안녕하세요, 토정석입니다. 오늘 12회차 1월 26일 월요일 분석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말에 베팅을 또 적극적으로 했었어요. 그리고 고배당이 들어왔었습니다. 어제 일단 썸네일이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이거 지금 거의 고점에 위험한 고점에 이렇게 딱 올려놨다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 딱 올려놨고 이거 깨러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대로 깼습니다. 어디서? 바로 골스에서 깼습니다. 이건 어제 보여드렸었죠, 픽을. 그래서 역배 2개 고배당 해서 5.6배 이렇게 찍은 게 있다 말씀드렸는데 골스가 연기됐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좀 대기를 했었는데 골스가 이겼습니다. 그러면서 고점을 시원하게 뚫어줬어요. 베팅 내역은 제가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이게 하나 크게 들어왔었고요. 5.6배짜리. 그리고 이거 3.7배짜리는 아쉽게 한 박스 낙점. 그 외에는 또 올킬입니다. 아스톤 어제 좋다 말씀드렸죠. 이거 단폴로 잘 수익을 냈고요. 그리고 아탈란타도 호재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거 마해 올려드렸는데 스트라스부르랑 빨리 막혔어. 그래가지고 지웠습니다. 그거는 뭐 다 적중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산 안 했고, 일단 아탈도 일반승으로 일반승을 좀 늦게 막히는 바람에 일반승이랑 멤피스 마인이랑 들고 왔는데 멤피스는 적득이 났습니다. 이것도 오늘 취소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1.40배, 1.32배짜리 이제 조합됐으니까 1.4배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점 어제 여기였죠. 어제 딱 한 이 정도 구간대였는데 시원하게 또 고점을 뚫으면서 아직 1월이 끝나진 않았지만 정말 계속해서 무서운 상승세로 고점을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 전부 업데이트한 내역입니다. 1월 다시 고점 갱신 성공했습니다. 골스 막폴 고배당이 들어오면서 크게 먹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주인데 마무리 잘하시고 다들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참고로 멤피스는 적득으로 계산했습니다. 1.4배로 계산을 했었어요, 토게부에는. 그래서 제가 세부 내역 보여드리자면 마지막 경기는 1.4배로 이렇게 계산을 했고 5.6배 여기서부터 들어오면서 적중 미적중 적중 적중 하면서 수익이 어제 또 크게 났죠. 그래서 어제는 좀 골스가 좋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거 한 박스 낙하고 나머지는 또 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자면 1월에 토게부를 제가 정리를 했는데 2.70배, 평균 베팅 배당이 2.70배 정도 됩니다. 근데 적중 확률이 53%가 넘어요. 엄청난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역배인데 사실 이 정도 배당대면 보통 30% 정도 나와요. 일반적인 사람 기준. 근데 어쨌든 이거를 잘 끌어올려가지고 사실 좀 운이 좋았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수익이 정말 많이 났고, 그래서 그래프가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고점 깨고 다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번 평일 그리고 주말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최고점은 어디서 찍을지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정말 단톡방 분위기도 너무 좋았는데 대장님 감사합니다. 대장님 덕분에 수익 났어요. 기록식은 아쉽네요. 화이팅입니다. 모든 걸 투명하게 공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감사의 인사도 좀 많았고요.
대장님 베놈님 픽은 필이 가시는 걸 추천, 거의 승률 80% 픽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어제가 좀 운이 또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뭐 이런 식으로 골수 역배하면서 다들 다 같이 먹어서 수익이 가득히 났습니다. 지금 제 멤버십이 1000명 정도 돼요. 1000명. 1000명인데 아마 유튜브계에서는 압도적인 1등일 겁니다. 무료방 말고 특히나 카페 이런 거 말고 단톡방 중에서 유료 단톡방 중에서 1000명이다. 아마도 유튜브에서는 1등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감히 말씀드리면 그만큼 회원분들의 만족도가 높고 수익은 당연히 수익이지만서도 저는 사람 냄새 나는 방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 정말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아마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만큼 정말 좋은 방이다. 저는 자부를 하고 있고, 물론 배팅 정보도 얻어가는 게 좋지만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서 정말 재밌는 방이거든요. 그래서 혼자 하시기 심심하신 분들 그리고 힘드신 분들 가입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축포는 일단 여기까지만 쏘고요. 이제 오늘 또 월요일 분석 영상 잘해가지고 최대한 여러분들께 수익을 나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3시 40분 경기는 힘들 것 같아요. 지금 3시라서 이 경기는 패스를 하고요. 국롱부터 보겠습니다. 저녁 국롱부터. 첫 번째 경기 한국가스공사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 1,000원밖에 하질 않습니다. 첫 번째 경기 한국가스공사 대 KT 소닉붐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소닉붐이 흐름상으로는 계속해서 좀 올라갑니다. 일단 잠시만요. 펜 색깔을 다시 빨간색으로 조정하겠습니다. 좀 올라가고 있고 한국가스공사 쪽이 좀 괜찮아요. 근데 다만 2.11에서 배당은 한번 떨어졌었습니다. 이거 사실 2시에 오픈했는데 2시 10분에 배당 떨어진 거는 개인적으로 배트맨에서 이건 배당 책정을 좀 잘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흐름도 괜찮고 차익도 좋았기 때문에 가스공사 쪽에 어쨌든 배당 방어를 하면서 EV 값을 조정을 좀 해줬고요. 현재 한국가스공사 역배 괜찮고 프렌도 무난합니다. 지금 5.5 핸디캡에서도 나눠갈 수 있겠고요. 1호 3.5 기준점 받았는데 언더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전형적인 역프렁 그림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저는 역프렁 사이드 보고 있고 역배보다는 저는 프렌 좀 더 안전해 보이긴 합니다. 배당적으로도 일단 여기는 한번 떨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성이 줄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네요. 다음은 삼성생명 대 신한은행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삼생이 전반적인 흐름은 좋습니다. 여기 좀 팀 구간을 제외한다면 더욱더 드라마틱하게 빠지고 있고요. 신한은행은 배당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일단 차익도 삼성생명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삼생 쪽이 저는 조금 더 흐름 차익 좋아 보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가 좀 더 좋습니다. 128.5에서는 기준점 자체가 조금 낮게 잡혔고 해외에서는 한 129점 그 정도 수준으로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가 근소 우위다. 다만 저는 삼성생명의 다득점 승리까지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승의 오버에 4.5마인 볼 수 있겠고 5.5마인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세모 표시해 놓을게요. 금액 조절 조금 하시면 좋겠고 저는 정마 옵사이드가 좋아 보입니다. 다음에 새벽 축구 넘어가서 엘라스 베로나 대 우디네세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무승부 좀 빠지고 있고 엘라스 올라가고 있고 우디네세 올라갑니다. 무승부 단통이 좀 빠져요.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의 힘이 좀 있는 경기다. 차익 같은 경우에도 나쁘진 않습니다. 언오버는 사실 언더 떨어지면 좋은데 이게 2시부터 이제 기준점이 나오다 보니까 2시부터의 흐름이거든요. 이제 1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사실 흐름은 안 나와요. 근데 차익적으로 봤을 때는 또 언더가 잘 받쳐주고 있는 양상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무승부 단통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프렌프렌 언더, 이거는 저득점 무승부 0대0이나 1대1의 경기 예상해 보겠습니다. 정석적인 무승부 예상합니다. 다음 노리치시티 대 코벤트리의 경기고 이 경기는 코벤트리 쪽이 좀 더 좋습니다. 무승부랑 노리치시티는 좀 올라가고 있고 코벤이 좀 더 좋고 언오버 한번 봐야 되는데 이것도 흐름은 당연히 없겠죠. 차익적으로 봤을 때는 오버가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코벤 승의 오버 사이드 볼 수 있겠고 조금 과감하게 본다면 마인까지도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차익도 받쳐줘요. 다만 근데 단폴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거랑 묶으면 이게 4배짜리거든요. 그러면 한 10배, 20배 금방 올라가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금액 조절로만 조금 리스크 관리만 해주시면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 에버턴 대 리즈 유나이티드의 경기고 이 경기는 에버턴의 흐름이 썩 좋진 않습니다. 오늘 무승부랑 리즈 쪽이 좋아요. 그래서 무승부 역배 쪽이 오늘 리즈 사이드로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언오버도 지금 언더 쪽이 좀 더 강세고 차익도 좋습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역프런 경기가 나올 확률이 높은 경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승부 역배 프렌프렌 언더 역프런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지로나 대 헤타페의 경기고 지로나 배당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헤타페도 올라가요. 무승부 단통이 빠지는데 일단 무승부의 힘도 좋고요. 차익도 무난한 편입니다. 언오버도 언더 떨어지면 좋은데 당연히 흐름은 이제 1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겠고요. 차익적으로는 언더가 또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 언더가 조금 더 메인이 되면 좋겠고 서브 개념으로 무승부 같이 볼 수 있겠고 프렌은 같이 안전하게 볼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정석적인 저득점 무승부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느바 넘어가서 샬럿 대 필라의 경기입니다. 요즘 느바가 정말 핫하죠. 먹을 자리가 정말 많습니다. 느바에. 그래서 느바 오늘 한번 볼게요. 지금 필라가 배당이 조금씩 올라갑니다. 다만 차익은 필라 쪽이 좀 더 좋고 흐름은 필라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만 차익이 필라가 훨씬 더 받쳐줍니다. 그래서 흐름과 차익이 좀 반대인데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역배 쪽이 좀 더 저는 괜찮다 보고요. 언오버는 26.5. 오늘 드디어 기준점을 조금 낮게 줬습니다. 이건 오버가 좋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 여기를 좀 더 메인으로 보고요.
필라 프렌도 같이 볼 수 있겠고, 역배 단통은 조금 금액 조절해서 보험 서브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주력 정도로. 메인은 어쨌든 프렌 오버사이드 예상해 보겠습니다. 기준점 자체가 조금 낮게 잡혔습니다. 다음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대 올랜도 매직스의 경기고, 클블 사이드가 일단 흐름은 괜찮아요. 차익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흐름 차익 모두 클블 쪽이 좋고요. 올랜도는 배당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차익도 안 좋습니다. 이 경기는 클블 쪽이 몰빵이고 승의 마인까지 4.5마인까지 충분히 극복 가능하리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언오버 보자면 야, 배트맨 정신 차렸다. 이제 기준점 그렇게 높게 책정을 안 하네요. 일단 이 경기도 오버가 약간 더 현재는 유리합니다. 약간 차익적으로 봤을 때는 흐름도 그렇고, 그래서 근소 우위긴 한데 굳이 따지자면 한 51대 49 정도로 오버가 좀 더 유리해요. 그래서 이 경기는 클블 여기를 메인으로 보시면 좋겠고, 언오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서브로 오버 정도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애틀란타 호크스 대 인디애나 페이서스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여기 좀 팀 구간을 제외한다면 애틀 쪽이 흐름이 좋습니다. 차익도 훌륭하고요. 인디애나는 배당이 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애틀 쪽 흐름, 차익 전반적으로 좋고 일반승의 마인까지 같이 볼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준점 언오버는 2, 3, 2.5를 받았는데 이거는 해외에서 완전 동배당이에요. 딱 똑같아요. 반반 반반 반반. 근데 언더가 약간 배트면서 역배로 주면서 차익적으로는 아주 미세하게나마 근소 우위긴 합니다. 근데 굳이 이것도 따지자면 51대 49 느낌이라서 아직까지 먹을 자리는 없는 경기예요. 그래서 여기를 메인으로 보시면 좋겠고 서브로 언더로 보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보스턴 셀틱스 대 포틀랜드의 경기고, 여기 배당이 좀 튀었고요. 그 이후로는 포틀 쪽이 흐름은 좋습니다. 차익도 포틀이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꽤나 역배 세게 받았는데 1.11배의 역배거든요. 4.02배. 저는 역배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2, 5.5를 받았는데 이건 언더가 유리합니다. 기준점 자체가 높아요. 한 1.5점 정도 높습니다. 해외에서는 2, 4점 정도 이렇게 주고 있고, 그래서 이거는 언더가 좋고요. 역프런이 좋습니다. 역프런. 여기도 같이 볼 수 있어요. 고배당 좋아하시는 분들은 포틀 4배당 넘는 거 역배 단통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단폴이 안 돼요. 단폴이 안 된다는 거는 다른 거랑 또 조합을 해야 되는데 4배당짜리면 또 부담스럽긴 하죠. 4배당짜리 이것도 하나 맞추기도 사실 힘든 경기인데 다른 거랑 또 조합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금액 조절만 그래서 조금 해주시면 됩니다. 소액 정도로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포틀 역프런 사이드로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시카고 불스 대 레이커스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여기 좀 초기 배당 좀 튄 걸 제외한다면 레이커스 쪽이 좀 더 좋습니다. 시카고 불스는 좀 올라가고 있고 차익적인 관점에서는 비슷비슷합니다. 한쪽으로 쏠리진 않았어요. 언오버 보자면 이거는 오버가 좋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언오버는 배트맨에서 그렇게까지 한쪽으로 쏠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오버사이드 지금 좋다고 보고 있고 승패 핸디는 굳이 먹을 자리 없기 때문에 가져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휴스턴 로켓츠 대 멤피스 그리즐리스의 경기고 한번 볼게요. 이것도 배당 튄 걸 좀 제외하고 본다면 큰 흐름 자체는 없습니다. 일단은 조용하고 결국 이것도 체급 차이가 사실 많이 나기 때문에 핸디캡과 언오버 실질적인 배팅 배당대는 여기인데 핸디캡은 거의 반반입니다. 10.5 거의 중립적인 위치고 먹을 자리는 그래서 없습니다. 흐름도 크게 나오진 않겠고 일단 언오버는 2, 3.5를 받았는데 언더가 좋습니다. 언더가. 그래서 이거는 기준점 자체가 좀 높게 잡혔어요. 그래서 이것도 언더가 좋습니다. 대략적으로 느낌은 한 55대 45로 언더가 좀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언더 사이드 예상해 봅니다. 다음은 미네 대 골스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여기 좀 팀 구간을 좀 제외한다면 미네 쪽이 좋습니다. 골스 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어제라 해야 되나? 오늘 아침에 골스로 일단 먹었는데 오늘 이제 내일 경기 흐름은 일단 미네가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기는 저는 미네 사이드를 지금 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준에서는 언더 쪽이 좀 더 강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미네 저는 정마 온사이드가 좀 더 좋아 보이네요. 승에 마엔의 언더 정마 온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식 한번 볼게요. 오늘 경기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엘라스 대 우디네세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일단 무승부의 힘이 있고 0대0 1대1 사이드 한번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노리치 대 코벤트리는 코벤트리 이거는 4점대에서는 한번 볼 수 있는데 그렇게 맛있는 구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좀 아쉽다 생각을 하고 리즈도 역프런이죠. 그래서 기록식에서는 사실 먹을 자리가 없고요. 지로나 대 헤타페 이것도 일단 저는 무승부, 저득점 무승부 보고 있기 때문에 0대0 1대1 정도. 근데 어쨌든 사실 기록식은 대승 사이드가 맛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대승 사이드에서 먹을 자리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배팅은 기록식에서 패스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마 기록식에서 배팅을 안 할 예정이다. 그렇게까지 손익비가 좋은 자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마 프로토에서 월요일이니만큼 경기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프로토 위주로 아마 한두 박스 정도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1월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한 6일 남았나요? 월화수목금토 이렇게 한 6일 정도 남았는데 유종의 미 다들 잘 찍으시길 바라겠고요. 1월 마무리 다들 잘하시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다들 수익 가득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내일 더 멋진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